연락 잘 안 되는 남자에 대한 사람들의 고견이 필요합니다. 근데 남자분들은 원래 연락이 잘 안 돼요. 왜냐면 바쁘기도 하고 또 남자분들끼리 연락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 많기 때문에 익숙하지도 않고요. 그들은 어떻게 되나요? 남자분들도 투표하셔도 돼요. 좋아하고 말고 문제가 아니라 남자분들이 연락을 원래 잘 안 해요. 평생 그렇게 살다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, 이게 정답이죠. 그리고 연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그거는 상대방에게 맞춰야죠. 연락 같은 건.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연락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? 연락보다 실제 만나서 어떻게 하는지 행동이 중요하다를 늘 잊지 마시고 제발 좀 그 연락 이런 데 집착하는 게 이, 이유는 알겠는데 연락 때문에 뭐 만나고 헤어짐을 결정할 건 아니다. 연락이 잘 되면 물론 좋겠죠. 근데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면 그냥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현실주의자가 돼요. 현실주의자. 연애는 현실주의자들이 연애는 어느 정도 현실주의자들이 잘한다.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. 뭐다? 남자들은 원래 잘 연락을 안 하는구나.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뭐죠? 이게 이게 그 나이 또 나이 좀 있으신 그러니까 연애 초보자들이 나이 먹었다고 지금 그 뭐냐 무슨 어처구니 없이 유튜브나 이것저것 무슨 연애 훈수 뜨는데 연애 훈수랑 컨설팅은 달라요. 아 뭐 연애 손 한번 잡아보고 연애 훈수는 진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 친구 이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연애는 경력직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새로운 문제들이 계속해서 튀어나오기 때문에 연애는 경력직이 아니에요. 나이 들었다고 해서 뭐 나이 젠 나이 나이 순대로 사귈 수도 없고 그렇게 할 수도 없다고요. 그러니까 제발 연락은 연락으로 남겨두고 연애랑 아니, 연애랑 연락이랑 이제 구별해서 봐야 된다. 그러니까 연애랑 연락이랑 구별해서 봐라. 어처구니 없는 조언은 그냥 그 사람들은 바로 듣지 마시고 제 말을 믿으시면 됩니다. 연애랑 연락이랑 구별해서 봐야지 모두가 행복해지는 연애를 할 수 있다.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